자, 여러분들, 쿠키런의 새로운 업데이트. 쿠키런? 쿠키런 길드 토벌전. 길드 토벌전이 드디어 정식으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창공의 용의 시즌 이제 지긋지긋했어요. 아주 시즌 사, 시즌 오, 시즌 일, 시즌 일, 이, 삼, 사, 오. 길드 토벌, 그리고 이제 오디세이가 그 옛날 길드 토벌전처럼 작게 화면이 배치이 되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한 게 있는데, 음, 콩콩님은, 콩콩님이나 러너님은 아주 환경이 좋을 것 같네요. 왜, 왜냐하면 별사탕을 엄청나게 많이 주셔서 이걸로 은근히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 오늘, 오늘만은 기다린 것 같아요. 일단 이미 다 까긴 했는데, 일단 보시면은 일단 이거, 이거 하고 한 번 더 되겠어. 응. 자, 이거 설탕 농과 함께하는 이거를 지금 오 단계 하면 삼천 개까지 깰 수 있거든요. 최종 보상이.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괜찮은데, 쿠키 칠 레벨 이거는 좀 안 되겠다. 쿠키 지금 육 레벨 올리는 것도 힘들었거든요. 저는 지금. 음, 쿠키하우스 삼 레벨, 잠깐만, 오 레벨짜리를 찾아가지고 이것만 업그레이드 하면 됩니다. 쿠키하우스 업그레이드를 이거를, 이거는 이렇게 해버리고, 오 레벨짜리를 레벨 업. 오십 분이니까, 오십 분 이거 네 개 하고 한 번, 한 번 더 하면 됩니다. 한 번 더 한 뒤에, 와, 엄청 많이 준다. 백구, 백오십구 개네. 칠 레벨은 은근히 많이 있어야 돼서, 와, 하나, 둘. 자, 일단은 바로 십일 뽑으로 바로 갑니다. 자, 용, 용딸이고, 네, 에피가 안 떴고요. 자, 이거 한번 따라라. 무슨 레어 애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삼백 개 이거는 아무래도 이런 거 하는데, 와.
이제 모험하자고. 다 같이 놀자. 왕국 한 바퀴.
지금 길토, 길드, 길토를 합시다, 이제. 길토를. 오, 이백 개, 오, 이렇게 준다. 오, 이제 여덟 번이 됐고, 일단은 덩어리진이고 감초바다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직, 아직 홀리베리도 다 못했는데, 벌써 이놈을, 이놈을 벌써 보다니 아주. 감초바다면은 이게 또, 다크카카오 거, 그때 나온 거니까. 자, 과연 이, 아니, 정말. 이거 다크카카오 성격이라고 표현해준 이 녀석이네. 와, 진짜 왜 이렇게, 일 단계부터 진짜 많은 게 좋네요. 이거 보면 이렇게 물어가지고 지금 서리왕을 못 쓰거든요. 이런 것도 있다는 걸 알아가 주세요. 아, 와. 죽기 전까지 이렇게 공격 못하게 해주고 하고, 와. 와, 감초바다 얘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뭐, 어쨌든 깨긴 깨겠는데, 이것들은. 그래서 십사 초만 버팁니다. 버팁시다. 자, 얘네 공격 다. 와, 진짜 많이 나, 데려온다. 이렇게, 이렇게 시간 초과까지 해서, 이렇게 하면 그래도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적어도, 그래도 사십, 사십, 길이 사십 번이면은, 이제 저 혼자서, 일단, 어? 아, 이거를 또, 와, 진짜 엄청 많이 해야겠네. 레드벨벳은 엄청 쉽고, 운명의 대천사 한번 해보자. 운명의 대천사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 근데 이게 여덟 번씩 다 할, 해서 팔팔팔 해가지고 지금, 일단 이거부터 합시다. 자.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오! 이게 어디선가 본 것 같은 기분이 났는데, 어, 일단 얘는 뒤에 헐, <gasps> 공격 한번 스쳤다 하면 대박 많이 들어가는데? 죽었네. 우와, 운명의 대천사가 제일 세다는 거. 우와, 운명의 대천사는 이렇게 이십 개나 줬는데, 아까도 이십 개를 줬는지는 기분이 모르겠네. 근데, 이, 아, 메달 교환, 이게 그거구나. 와, 이제 진짜 이제 레전더리도 이제 조각을 살 수 있고, 음. 뭐 대충 이제 뭐 이거는 무조건, 근데 이거 한 사십 번 정도 이기면 바로 할 수 있는데 이건 정말 와. 오, 용기의 봉화도 들어가 있고 연합의 불꽃이랑 뭐 이거 영웅의 횃불도 있고 뽑기 하는 것도 있고 뭐 그 외에도 뭐 길드 바뀐 게 있다면 이 상점에 길드 그냥 레전더리랑 이거랑 이거까지 해가지고 총 세 가지밖에 안 바뀌었네요. 아니 네 가지나 네 가지 바뀌었네요. 그래도 이거 보면은 이제 와 정말 대박이네요. 진짜 와 이번에는 아주 괜찮, 아주 알차게 이렇게 주었는데 줘, 주게 됐는데 이거 삼 일 하면 오백 개나 주고 이거는 와 오십 회 하면 대박이고 한 달에 한 번씩 바뀌는 이십오 일에 한 번? 진짜 와 이번에 업데이트 소소하지만 큰, 근데 원래 디즈니가 진짜 엄청 많긴 한데 이것도 은근, 이것도 은근 괜찮았어. 칠 레벨 저거 지금 얻, 얻, 얻어야 돼가지고 지금 생산 테크, 지금이 생산 테크 빨리 올려야 합니다. 지금도 저는 귀찮다고 안 해서 뭐 나무는 이렇게 나무는 이미 다 올렸는데 생산 테크 뭐 하나는 올려놔야겠다 완전히. 이거 레벨업 하려면 이거랑 이거 있어야 롤케이크 공작소 가서 이제 이것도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하려면 또 이게 필요한데 이거 또 가져가면 또 나한테 어, 아예 없네? 대충 이것도 얼른. 자, 와, 만, 좋습니다. 이거 아주. 키면 이게, 이게 몇 레벨이죠? 이게 칠 레벨이고 이게 오 레벨, 오 레벨인데 즉시 구입 이것도 한 번 더 즉시 구입. 자, 그럼 일단은 구독을 조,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은 저희 오 일에 한 번 바뀌고, 자, 우리의 영원한 탱, 영원한 탱 친구. 이렇게 이 녀석이 제일 약하죠. 정말, 음, 감초바다의 십 년은 뭐 그렇게 괜찮은데 저도 이렇게, 저도 이 덱이 지금 제 전력이, 전력으로 해놔서 제 체력 보호막이 일단 들어가서 다행인데 이건 어차피 이길 것 같아요.
시작하면 도망쳐 보시죠. 좀 때리고 더 때리다 보면, 아, 이거 이거 메테오 이게 좀, 좀 귀찮죠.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물론 어차피 얘네들은 저기고, 옛날에 삼 회씩 하는 것보다는 괜찮은데 티켓이 더 새로운 또, 또 만약에 이거를 못 이긴다 해도 이 녀석이 또 있기 때문에 시간 초과. 시간 초과도 해서 이렇게 이십, 이거를 해도 이십 개를 얻을 수 있다는 거 삼에서 오백 개 바로 얻어봅시다. 아, 지금 생산테크 올리는 건 뭐, 지금 설탕이 지금 각설탕도 완전 많이 필요한데 전 진짜 거대한 운명들이 막 써라. 이거 하루 하고 하루 어차피 지금 저희한테는 다른 것도, 아, 그리고 여러분들 또 다른 게 있다면 이거 소원별 미션 이벤트가 이게 저는 몰랐는데 이렇게 맨 밑에 보면 이렇게 그 나중, 나중에 나오는 이런 것까지 있는데 휴대폰을 클리어하면 된다면 이런 게 좀 안 되지 않을까. 하지만 확실한 건 다 얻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아니고 뭐 대충 경험치 이제 마지막 경험치샷 다 얻었으니까 해줍시다. 얘네를 이제 오십칠 레벨로 만들어줘야 돼요, 여러분.
쓰디쓴 실패라도 부드러운 우유 몇 방울이면 달콤해질 거야.
한 놈은 이렇게 오십 레벨 되고.
선생님 보라버섯이 어지러지 모자가
오늘은 별사탕을 많이 얻었어.
누구나 이 땅을 아름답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지. 따뜻한 생명이여. 다시 이 땅을
자, 우리 흑당이, 흑당 누나는 오늘도 열심히, 오늘도 오십칠 레벨 되어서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전설을 만든다. 따뜻한 생명이여.
다른 우리 버섯이도 꾸준히 올려주고.
논문 쓰는 것도 재밌었지.
에크리나 이거 없네. 다크. 다크, 다크 카카오 페아님. 어차피 페아님은 이제 다른 사람. 이런 애들도 뭐, 와, 와베야. 와베야, 너도 업그레이드를 얼른 하렴. 와베가 지금 진짜, 와베가 진짜 좋다고 소문이 났는데, 와, 나중에는 와이드베이 또 하나 만들라고요.
와벨도 이거 와이드 펀치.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뭐 하면 좋을까요? 음, 마지막으로 뭘 해야 이게 이번에 영상 잘 찍었다고 될까요? 아, 맞다. 보상! 아, 소리 지를 뻔했어. 예! 아, 소리 지르는 게 아니야. 아, 아, 목 아파. 하. 쿠키 특별한 부탄 뭐 싫어. 안 해. 아, 그쵸. 자, 저는 우유를 좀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얼큰탕탕, 어, 잠깐만. 음, 이거 올려야겠죠? 왜 안 올려져? 오, 이거, 이건 괜찮다. 이렇게 안 해도 그냥 바로 들어와 있는 거. 자, 우리 우유와 어딨지, 우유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우유를 레벨을 하나도 안 올려놨는데. 지금 제가 우유가 오 레벨이거든요.
좌절하지 말고 나아가자고요.
망했네요. 일단, 일단 쿠키 일성. 일성은 받아줍시다. 별 하나 여기다가 딱!
신념은 마음의 보호막이죠.
이걸로 바로 다 올려줍시다. 삼십팔 레벨. 근데 저거, 제가 지금 방어가 얼마 없어서 일단은 이놈, 이놈은 좀 나중에 올리고, 지금 저 호밀이, 호밀이가 더 높네.
총잡이에게 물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나.
자, 그러면은 쿠키 오십 레벨을 이 녀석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우유를 키웁시다. 전 지금 고구마 돌풍도 못 키웠는데. 전 아직 고구마 돌풍! 고구마 돌풍! 고구마 돌풍도 아직 못했는데 정말. 쿠키하우스를 육 레벨로 만들어주고,
너만의 답을 찾는 법을 알게 될 거야.
그리고 쿠키하우스 요 녀석을 이제 칠 레벨로 만들어주자. 칠 레벨로 만들면은 이제 더 많이 필요하네. 일단 지금은 오늘은 올릴 게 좀 많고, 오 레벨인 놈들도 일단은 이렇게 해준 뒤에 이거 하고, 그리고 어? 육 레벨에서 또 이거 해서 백, 백 얻고, 자, 그리고 이제 오만 개. 와, 요즘은 진짜 코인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쿠키하우스 육 레벨 달성. 백십오 개.
저의 쿠키들은 아직 부족합니다, 많이. 하지만 유튜브에서 잘 많이 봐주시고, 아, 오늘부터 점점, 오늘부터 이게 정말 이렇게 길드 전투 횟수가 남아있어야 되는데 지금 저는 그게 없죠. 그런데 더 여기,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를 활성화를 하고 싶다. 활성화를 해야 되는데 일단 그러려면 좀 더 많이 필요하니까 제가 내일 모아가지고 코인을 유튜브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유튜브를 봐, 지금까지 구독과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잊으신 건 아니겠죠? 자, 영상을 재밌게 봤으니까 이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이거를 열두 시간 넘게 진행했어야 되니까 현재, 현재 아홉 시인데 열 시까지 하고, 아, 아, 열한 시네. 그럼 내일, 내일 그러면 바로 찍어, 바로 내일 이거 둘 다 하고, 둘 다 개봉하고, 개, 길드에서 이거 모아놨다가 이거 하고, 거기다가 뽑기도 모아서 이제 바로 꼭 뽑기까지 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활성화 빨리 하고 싶다. 내일 활성화도 할게요. 자, 그럼 자, 진짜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